잠언 6장 20절부터 35절까지 말씀입니다. 찾으신 줄로 알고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여 올리겠습니다. 시작. 내 아들아, 네 아비의 명령을 지키며 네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고 그것을 항상 네 마음에 새기며 네 목에 매라. 그것이 네가 다닐 때에 너를 인도하며 네가 잘 때에 너를 보호하며 네가 깰 때에 너와 더불어 말하리니 대저 명령은 등불이요 법은 빛이요 훈계의 책망은 곧 생명의 길이라. 이것이 너를 지켜 악한 여인에게 이방 여인의 혀로 호리는 말에 빠지지 않게 하리라. 네 마음에 그의 아름다움을 탐하지 말며 그 눈꺼풀에 흘리지 말라. 음녀로 말미암아 사람이 한 조각 떡만 남게 됨이며 음란한 여인은 귀한 생명을 사냥함이니라. 사람이 불을 품에 품고서야 어찌 그의 옷이 타지 아니하겠으며 사람이 숯불을 밟고서야 어찌 그의 발이 데지 아니하겠느냐. 남의 아내와 통간하는 자도 이와 같을 것이라. 그를 만지는 자마다 벌을 면하지 못하리라. 도둑이 만일 주릴 때에 배를 채우려고 도둑질하면 사람이 그를 멸시하지는 아니하려니와 들키면 7배를 갚아야 하리니 심지어 자기 집에 있는 것을 다 내주게 되리라. 여인과 간음하는 자는 무지한 자라. 이것을 행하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망하게 하여 상함과 능욕을 받고 부끄러움을 씻을 수 없게 되나니 남편이 투기로 분노하여 원수 갚는 날에 용서하지 아니하고 어떤 보상도 받지 아니하며 많은 선물을 줄지라도 듣지 아니하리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이 귀한 말씀을 우리 가운데 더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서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 우리가 다시금 우리의 마음을 점검하게 하시고 우리 마음 가운데 정말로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살고 있는지, 또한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 아버지의 백성다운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다시금 점검하면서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도 정결한 삶을 살아가는 하루 되기를 소망합니다. 공교롭게도 지난주에 이어서 또 제가 음행에 관련된 말씀을 전하게 됐습니다. 오늘 말씀은 어제 이어지는 내용으로 이 6장 동안 다루는 이 실질적인 삶 속에서 이 지혜롭게 행동해야 할 부분 중에 하반절 15절이나 되는 이 큰 비중을 차지하는 문제, 특히 요즘 사회 문화에서 절대 빠질 수 없는 음행에 관련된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음행의 문제가 도대체 왜 우리 삶에 특히 유의해야 하는지, 또 어디에서부터 시작되는 문제인지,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예방해야 하는지를 이 말씀을 통해 다시금 경각심을 가지고 특별히 우리 자녀들을 위한 지혜를 구할 수 있는 귀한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먼저 경고하기를 24절에 이것이 너를 지켜 악한 여인에게 이방 여인의 혀로 호리는 말에 빠지지 않게 하리라 라고 하면서 음행을 불러일으키는 이방 여인의 혀와 말로부터 보호하고 지켜내야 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방 여인은 지난 2장에서와 또 다음 7장에서도 반복되어지면서 나오는데 2장이나 6장이나 7장이나 동일하게 이방 여인이 말로써 우리를 유혹한다라고 말합니다. 다시 강조해도 지나침이 없을 만큼 이 이방 여인이 말로 우리를 유혹하는 점은 상당히 치명적입니다. 아마 지난주 2장 말씀을 떠올려 보시면 기억이 나실 텐데 우리가 하나님 백성으로서 정결한 길을 가는 것을 깨뜨리기 위해 사람이 가장 영향을 많이 받는 이 말을 이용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한번 이방 여인의 말에 넘어가서 문을 열어주면 그 열려있는 틈을 타고 음행을 비롯하여서 여러 가지 이방의 것들, 하나님 나라가 아닌 세상의 문화와 우상들이 들어오게 되는 길이 열리게 됨을 말씀을 통해 알게 하셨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이 음행에 대해 더 구체적이고 직접적으로 그려내는 만큼 우리를 음행하게 하는 이 말이 얼마나 직접적으로 지금 세대를 지배하고 있는지 그 현주소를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한국의 20대들이 아주 수치스러워서 고등학생의 때부터 어떻게든 벗어나고 싶어하는 호칭이 있다고 합니다. 혹시 모태솔로라는 말을 들어보셨습니까? 여태 한 번도 연애해보지 못한 사람을 두고 이 모태솔로라고 하던데 지금 세대는 이 모태솔로라는 말을 더 이상 순결하다라는 느낌이 아니라 수치라고 느낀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즘 출시되는 여러 가지 소개팅 어플들을 보면 사진이나 질문 등을 통해서 그 사람이 얼마나 연애 상대로서 좋은 사람인지 점수를 매겨주는데 이 공통된 질문 중에 연애 경험이 있냐라는 질문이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없음이라고 대답하는 순간 거의 최악의 점수를 받게 되고 실제로 설문조사 통계에 따르면 20, 30대 청년들이 남녀 상관없이 연애 경험이나 성적인 관계를 맺어본 적이 없는 사람하고는 만나지 않는다라고 답하는 사람이 과반수가 넘을 정도로 지금 젊은 세대에서 이 사람 저 사람과 많이 만나는 것이 이제는 사회적으로 필수라고 말하는 것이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 문화의 현주소입니다. 호주라고 절대 덜하다고는 생각이 들지는 않습니다. 이토록 이방 여인이 음행을 통해 세상의 문화를 선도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인지해야만 합니다. 여러분과 여러분의 자녀들이 이런 음료의 유혹들에 틈타 넘어가고 있지는 않은지 경각심을 가지고 깨어있지 않으면 이런 음행으로부터 시작돼서 들어오는 이 모든 세상의 것들을 마음에서 비워낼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음행의 문제는 단순히 육체적인 문제가 아니라 마음에서 비롯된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25절에 네 마음에 그의 아름다움을 탐하지 말며 그 눈꺼풀에 홀리지 말라라고 하듯이 이 음행의 문제는 마음에서 시작되어 마음에 음녀의 아름다움이 품어지고 그것이 결국 마음 가운데 세상의 아름다움을 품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마음을 정결하게 유지하고 있습니까? 이는 단순히 애들이 하는 연애를 하고 말고의 문제가 아니라 이 마음에 품은 것이 세상의 아름다움인지 하나님 나라의 아름다움인지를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마음이 음행의 유혹에 넘어가면 그것이 행동으로 나타나기 마련입니다. 끊임없이 우리와 우리 자녀들의 마음이 하나님의 말씀과 지혜로 정결하기를 기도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26절에 이런 음행의 유혹에 넘어가 간음하게 된 자들이 맞이할 대가 두 가지를 말씀합니다. 혹은 혹자들은 이를 두고 두 가지 파국이라고도 말하기도 합니다. 첫 번째로는 한 조각 떡만 남게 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아이러니하게도 음녀를 쫓아 세상의 아름다움을 품지만 끝은 도리어 빈곤으로 돌아가 가진 것을 다 잃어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음행이 마치 사람이 불을 안고 있는 것처럼 태워서 생명을 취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음녀의 유혹을 따라 행하는 음행으로 두려우는 이 모든 세상의 세속적인 쾌락과 유흥과 기쁨이 좋아 보이지만 실제로는 우리를 불지르고 태워 사망의 내리막길을 내달리게 하는 것입니다. 절대 이방의 것들이 보여주는 유혹에 속아 넘어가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들이 보여주는 쾌락은 마치 우리가 크고 위대한 사람이 된 것 마냥 이끌지만 실제로는 다 잃어버리는 빈곤과 구할 길 없는 사망의 파국을 맞이하게 할 뿐입니다. 이런 마음의 품은 간음을 따라 행하는 이 음행은 반드시 죗값을 치르게 됩니다. 29절에서부터 35절은 마치 다른 아내를 취하는 듯한 이 간음에는 어떠한 핑계도 정당화시킬 수 없음을 말씀합니다. 세상의 문화가 우리를 음행하게 만든다. 사람들이 이런 음행을 행하지 않으면 비정상 취급을 한다. 이것이 요즘은 정상이고 시대가 바뀐 흐름이다 등등. 또 어떠한 말도 이 음녀를 품는 것 같은 이 세상을 향한 음욕을 합리화시킬 수 없습니다. 아까 제가 세상의 문화는 지금 이런 음행을 행하는 것이 정상이고 자랑거리로 여긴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나 그런 흐름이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 음행을 가려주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 세상의 흐름에 넘어가는 것부터가 마음에 세상의 아름다움을 품고 이방의 문화와 우상을 드리는 음행입니다. 세상이 그저 흐름이라고 말하는 속임수에 넘어가 파국을 향하는 삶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 마음을 오직 하나님 나라의 아름다움으로 지키는 것만이 한순간의 쾌락이 아닌 진짜 행복이요 생명의 길인 줄을 믿습니다. 그럼 어떻게 세상의 흐름을 따라가지 않는 이런 정결한 마음을 지킬 수 있을까라는 점입니다. 어떻게 음행을 당연시하는 현재의 세속적이고 쾌락적인 세상에서 여러분의 자녀들이 정결한 뜻으로 마음을 지킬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실은 이미 오늘 말씀 처음에 그 답이 나와 있습니다. 20절, 내 아들아 네 아비의 명령을 지키며 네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고 그것을 항상 네 마음에 새기며 네 목에 매라. 그것이 너가 다닐 때에 너를 인도하며 너가 잘 때에 너를 보호하며 너가 깰 때에 너와 더불어 말하리니 대저 명령은 등불이요 법은 빛이요 훈계의 책망은 곧 생명의 길이라. 부모가 말씀을 따라 주는 이 명령과 법과 훈계가 자녀들의 마음을 정결하게 지켜낼 수 있습니다. 명령과 법과 훈계대로 지키게 함이라는 이 말은 저에게도 처음 들으면 내키지 않을 정도로 아마 지금 세대의 자녀들에게는 강요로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지켜야 할 이 하나님 나라의 법도를 우리가 물려주지 않으면 무엇으로 그들이 세상의 음녀와 같은 유혹으로부터 스스로 지켜낼 수 있겠습니까? 세상의 뜻대로 따르지 말라는 그 명령을 몸소 보여주고 가르치는 믿음의 부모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단순히 음행하지 못하도록 애초에 연애하지 말고 집에만 있어, 이런 1차원적인 방법이 해결책이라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연애를 하든지 공부를 하든지 무엇을 하든지 세상의 문화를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갈 수 있도록 우리가 훈계해야 합니다. 우리도 부족한데 뭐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도 본인들 삶인데 존중해줘야죠 라고 말하기도 하지만 아닙니다. 우리가 가는 길은 세상이 말하는 이 아름다운 길과는 다름을 분명히 교육시켜야 합니다. 그것만이 우리 다음 세대를 세상의 유혹에서 구하는 유일한 예방법입니다. 지난 주일에 학생부 교사끼리 묵상 나눔을 하다가 정말 마음에 닿는 표현을 한 분이 해주셨습니다. 잠언의 말씀을 지금까지 참고사항처럼 여기고 살았는데 다시 잠언 말씀을 보다 보니까 이제는 더 이상 참고사항이 아니라 필수사항이라고 고백하는 그 말씀을 들었습니다. 이 이방 음녀의 말, 세상 문화의 유혹에 넘어가지 말 것은 반드시 우리가 자녀에게 명령해야 할 필수사항입니다. 여러분은 자녀에게 어떤 말을 심어주고 계십니까? 또한 여러분은 어떤 삶을 보여주고 전해주고 있습니까? 세상에 보여주는 음행의 유혹에서 벗어나는 삶을 살아가고 가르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과 자녀들이 잘 때나 깰 때나 다닐 때에나 언제든지 마음을 지키는 생명의 명령과 법인 줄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다시금 우리의 마음이 세상의 아름다움을 품고 있지는 않았는지, 세상의 흐름이라는 핑계를 대면서 그들이 쫓는 쾌락과 기쁨의 음행을 따라가고 있지는 않았는지 다시 내 마음을 깨어나도록 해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이제는 두말할 것 없이 음행하고 세속의 문화를 선도하는 이 세상 속에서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의 백성된 마음을 지켜낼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먼저 삶으로 살아내게 하시고 그것을 반드시 지켜야 할 필수 사항으로서 자녀들에게 전할 수 있는 믿음의 부모, 생명의 길잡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말씀과 지혜로 더욱 채워지는 하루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